안녕하세요. 중국 북경에서 팔 년차 생활을 하고 있는 봉티비입니다. 이렇게 유튜버에 동영상을 올린 목적은 문득 팔 년이라는 북경 생활 속에 내가 겪었던 중국의 일상을 소개하고 훗날 나의 추억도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북경에서 터전을 잡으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북경 문화라고 해서 거창한 것은 아니고 그냥 중국 생활 중 겪는 부분들, 방송 매체 보고 알고 있는 그런 부분보다 현실 생활 속에서 우리가 접했던 그런 부분들, 직접 몸으로 부딪히는 그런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시일구 때문에 여러 곳에 다닐 수 없지만 움직이는 곳마다 최선을 다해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나 더 알아보시고 싶은 것이 있으면 댓글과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请以偏航。
지금 지나가는 이 동네는 북경순이라는 동네입니다.
五百米后，在红绿灯路口左转，进入玉龙一街。
처음엔 작은 시골 동네였는데 현대자동차가 들어와서 많이 발전을 하였습니다.
红绿灯处有压线拍照，请走最左侧车道。即将左转，进入玉龙一街，然后右转。
현대자동차 관련 하청업체들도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左转，然后在红绿灯路口右转。
그러나 십칠 년도 사드 터지고 현재 씨십구 때문에 문 닫은 업체들과 한국 사람들 한 팔십 퍼센트가 한국으로 귀국하신 것 같습니다.
前方在红绿灯路口右转，进入玉龙一区路。
제 지인들 중에서도 열 명 중 현재 두 명 정도만 여기 북경에 남아있네요.
右转进入玉龙一区路。沿当前道路继续行驶七百米，前方红绿灯请直行。红绿灯处有压线拍照。过红绿灯后，下个红绿灯又继续行驶六点五公里。直行，沿当前道路行驶。前方二点一公里内有多个右侧汇入口。直行，沿当前道路行驶。当前车速八十四，限速七十，请减速。前方经过事故多发地。注意红绿灯处有闯红灯拍照。五百米后，在红绿灯路口向右前方行驶，请注意变换车道。向右前方行驶，进入匝道，上坡。四百五十米处有有应急车道拍照，小心前方左侧车辆汇入。前方汇入主路，注意左侧来车。请沿 S 二八机场北线高速继续行驶八公里。七百米处有连续应急车道拍照。八百米后到达机场高速北线收费站。即将到达机场高速北线收费站。
여기는 공항과 연결된 지창고속입니다.
您将在 S 二八机场北线高速上继续行驶六点五公里。前方路段有多个应急车道拍照。直行，沿主路行驶。前方一点七公里内有多个右侧汇入口，建议靠左侧或中间行驶。前方三点五公里内有多个 E T C 计费拍照。直行，沿主路行驶，上坡。
两公里后，向右前方进入匝道，往北五环京承高速方向。一公里后，向右前方进入匝道，往北五环京承高速方向。七百米后向右前方行驶。即将向右前方行驶，然后匝道上靠左行驶。向右前方进入匝道。
이 고속도로는 선덕에서 북경으로 들어가는 징청고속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타고 다니는 고속도로입니다. 통행량이 많습니다.
两公里后，向右前方进入匝道，往北五环京承高速方向。前方七百米到达区间终点测速，限速一百二十。您已超速，当前车速一百四十三。一公里后靠左行驶。您已离开区间测速路段，平均车速一百一十七。七百米后靠左行驶。即将靠左行驶。
靠左行驶，然后两百米后到达收费站。即将到达京城收费站。
북경 진입 톨게이트입니다. 오환하고 육환 사이입니다. 참고로 북경은 천안문 중심으로 일 환, 이 환, 삼 환, 사 환, 오 환, 육 환으로 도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前方路段有多个应急车道拍照。
북경은 삼 환에서 사 환, 오 환 이렇게 갈수록 발전되고 북경 코리아타운 왕징은 사 환과 오 환 사이에 있습니다.
两公里后驶出高速，往机场高速北五环方 向。前方五公里，经过。
지금 위에 지나가는 도로가 동오환입니다. 왼쪽 편이 왕징입니다. 왕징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역시 쉬운 일이 없네요. 영상 하나 올리는 것이 이리 어색한지 처음이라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정보랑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